미라클 모닝. 이 시간은 구약의 오바댜서 1장 10절부터 15절 말씀을 통해서 형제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경 읽기 잘하고 계십니까? 작심 3일이라면 3일 만에 한 번씩 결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열정은 지치지 않는 것입니다. 지치지 않고 꾸준하게 계속하는 것, 그것이 열정입니다. 성경을 읽는 열정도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경 66권 중 한 권을 다 읽겠습니다. 한 장짜리 성경 한 권, 구약성경에 오바댜서가 있습니다. 한 장으로 구성된 21절로 된 말씀입니다. 오바댜서를 읽어보면 역사적 배경이나 개인의 삶의 정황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 길이 없습니다. 성경은 오바댜에 대해서 언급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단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의 이름을 통해서 그가 누구인가를 알 뿐입니다. 이름은 오바댜, 두 가지 뜻이 있는데 하나는 주님의 종이라는 뜻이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자신의 이름처럼 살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첫째로 그의 이름은 주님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종이라는 말은 좋은 뜻이나 어감을 가지고 있지는 못합니다. 사실 종이라는 말은 수치스럽고 오욕스러운 명칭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수치스러운 단어를 가장 영광스러운 단어로 바꿔놓았습니다. 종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훨씬 더 자유가 박탈당하고 한 대상에게만 예속된 사람을 말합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종입니까? 무엇의 종입니까? 바울 서신서들을 읽어보면 바울처럼 종이라는 말을 싫어했던 사람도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자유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으니 그러므로 그 자유 안에 굳게 서고 다시 속박의 멍에를 매지 말라. 이 속박이라는 말이 bondage, 종속된 노예를 말합니다. 그렇게 싫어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 자신을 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다른 모든 것에 대해서는 노예, 종이 되는 것을 거부했지만 예수님의 종이 되는 것은 자처했습니다. 이제 종이라는 말은 얼마나 영광스러운 명칭이 되었습니까? 여러분은 누구의 종입니까? 죄를 지는 자마다 죄의 종입니다. 술을 찾는 자마다 술의 종입니다. 음란의 종도 있습니다. 도박의 종도 있습니다. 다 수치스럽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 되었습니다. 오바댜는 주님의 종이라는 이름 그대로 살아간 사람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종입니까?
둘째로 또 오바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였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예배하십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예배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사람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예배하고 살아갑니다. 자기의 욕심과 허영을 만족시킬 수 있는 수많은 우상들 앞에 그들의 젊음과 삶, 땀과 노력을 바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더 이상 서낭당의 신을 섬기지는 않을지 모르지만 아주 간교하게도 자신의 마음을 자극하며 쾌락을 주는 작은 우상들 앞에 머리를 숙이고 있습니다. 사실 우상이라는 말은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나의 시선을 창조주 하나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으로 돌리게 만드는 모든 것은 다 우상입니다. 그렇게 우상을 섬기는 세상 속에서 홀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자가 되겠다고 결단하는 것은 얼마나 거룩한 결단입니까? 그런 오바댜에게 하나님은 계시를 내리셨습니다. 대상은 누구입니까? 에돔이라는 나라입니다. 에돔은 이스라엘 지도를 펴보면 가운데 위쪽으로는 갈릴리 바다, 조금 밑으로 내려오면 사해가 있습니다. 사해에서 동남쪽으로 고지대가 있는데 그곳이 바로 에돔입니다. 적어도 해발 1500m 이상, 험준하고 가파른 바위와 벼랑들로 이루어져 있는 곳입니다. 에돔은 바위로 된 왕국, 고지 왕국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작은 왕국입니다. 길이가 161km, 너비는 약 20에서 30km 정도의 나라입니다. 에돔이라는 말은 붉은 땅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붉은 바위가 이곳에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는 대체 어떤 나라입니까? 이 나라는 이스라엘 민족과 관계된 나라입니다. 야곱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야곱의 형의 이름은 기억하십니까? 네, 에서입니다. 바로 에서의 후예들이 형성한 나라가 바로 에돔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는 형제국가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바댜서는 그 에서의 후예, 이스라엘의 형제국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환상의 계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는 주전 570년에서 450년경으로 짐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바댜는 이스라엘 형제국가인 에돔에 대해서 심판을 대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에돔이 멸망할 것이라는 심판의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까? 1장 3절부터 4절을 보면 바위 틈에 거하며 높은 곳에 처소를 둔 자여 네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그 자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누가 나를 땅으로 끌어내리겠느냐 하는도다. 네가 네 자신을 독수리처럼 높이며 네 보금자리를 별들 가운데 둘지라도 내가 거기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주가 말하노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에돔은 멸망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왜 에돔이 심판을 받아 멸망을 한다는 말씀입니까? 그들은 하지 말았어야 할 것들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당시에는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받을 때였습니다. 예루살렘을 벌주고 멸망케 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가슴이 아프셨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을 70년 동안 벌 주시기 위해서 바벨론을 일으킨 것입니다. 지금 예루살렘과 유다는 엄청난 고통과 시련의 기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에돔은 그런 유다를 향하여 어떤 태도와 행동을 하였습니까? 그것이 바로 1장 10절부터 14절에서 하지 말았어야 할 것들을 했다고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계십니다. 유다는 형제 국가가 아니겠습니까? 그들이 고통을 당할 때 가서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바벨론과 함께 형제 국가를 짓밟고 하지 말았어야 할 것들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1장 10절부터 14절에 보면 8가지 하지 말았어야 했을 일들을 주님은 지적하고 계십니다. 첫째, 형제가 고통 속에 있을 때 바라만 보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12절에서 그러나 너는 네 형제의 날 곧 그가 낯선 자가 되던 날에 바라만 보지 말았어야 했고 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형제가 멸망하는 모습을 기뻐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12절 유다 자손이 멸망하던 날에 그들로 인해 기뻐하지 말았어야 했으며 라고 했고, 세 번째, 형제가 곤경에 처했을 때 교만하게 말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12절 그들이 곤경에 처하던 날에 교만히 말하지 말았어야 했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번째, 형제가 고통당하는 현장에 가서 함께 짓밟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13절에 너는 내 백성이 재난을 당하던 날에 그들의 성문에 들어가지 말았어야 했고 라고 했습니다. 다섯 번째, 형제가 고통당할 때 그 고통을 바라만 보고 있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13절 참으로 그들이 재난을 당하던 날에 그들의 고통을 바라만 보지 말았어야 했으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섯째, 형제가 재난을 당할 때 그들의 재물을 탈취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13절 그들이 재난을 당하던 날에 그들의 재물에 손을 대지 말았어야 했고 라고 했고, 일곱 번째, 형제가 위급한 상황에서 도망할 때 그들을 끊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14절 네 거리에 서서 그에게 속한 자들 중에서 도망한 자들을 끊지 말았어야 했으며, 여덟 번째, 형제는 목숨을 건 위태로운 상황인데 잡아서 넘겨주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14절 그들이 곤경에 처하던 날에 그에게 속한 자들 중에서 남은 자들을 넘겨주지 말았어야 했느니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에돔은 형제국가였던 이스라엘의 패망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자기 형제였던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잔인하게 대하고 오히려 패망과 재앙을 즐거워했던 무자비함을 보시고 계셨던 하나님께서 분노를 일으키시며 오바댜를 통해서 이 에돔 나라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주의 날이 모든 이교도들 위에 가까이 이르렀도다. 네가 행한 대로 네게 이루어지리니 너에 대한 보응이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이 남의 이야기라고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쩌면 우리도 우리 형제들이 망하는 것을 통쾌하게 여기려는 죄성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성도인데도 불구하고 그와 불편한 관계를 가졌던 적이 있었던 사실 하나 때문에 그의 사업이 망하거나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고 있거나 고통을 당하고 있는 현장을 보면서 앞에서는 걱정스러운 가면을 쓰고 그럴듯한 위로의 말을 하지만 돌아서서는 가면을 벗어버리고 통쾌하게 웃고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안에서 형제된 사람들을 향한 우리들의 애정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강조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형제의 불안은 아버지의 아픔입니다. 그것은 우리 형제 사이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고통스럽게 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유에서든지 형제 간의 반목과 불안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대적이고 슬픔을 안겨다 주는 행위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은 형제사랑, 이웃사랑을 누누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나 돌아온 탕자와 맏아들의 비유에서도 그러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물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주께서 내게 허락하신 가장 가까운 형제나 이웃들을 나는 어떤 자세로 대하고 있는가? 왜 에돔에게는 형제의 사랑의 마음이 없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읽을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갖게 되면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깁니다. 어떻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안에 이 생각을 품을지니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도 있던 생각이라. 그분은 하나님의 형체로 계심으로 하나님과 동등함을 강탈로 여기지 아니하셨으나 스스로 무명한 자가 되사 자기 위에 종의 형체를 취하시고 사람들의 모습이 되셨으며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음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까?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에 가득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가득해야 하나님의 생각을 할 수 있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고 말씀을 많이 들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처럼 아파하고 불쌍히 여길 줄 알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커갈 것입니다. 사람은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마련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처럼 섬기는 자가 되십시오. 예수님은 이 땅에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시기도 하였지만 나가 아닌 너, 형제를 위해서도 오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형제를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넷째로 남의 말을 좋게 하십시오. 내가 말하려고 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 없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좋게 이야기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남이 흉본다고 동조하지 마시고 오히려 함께 그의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해주며 형제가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하며 함께 울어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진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만약에 형제가 고통당할 때 우리가 반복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습관적인 병폐, 하지 말았어야 할 것들을 계속하고 있다면 이 경고를 새겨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바댜서 1장 15절에서 네가 행한 대로 네게 이루어지리니 너에 대한 보응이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형제가 고통당하고 있을 때 함께 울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격려하는 형제 자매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